화장실 냄새보다
The guard changing ceremony will take place at two o'clock.
더 나빠.
In Joseon Dynasty, security of the palace and the capital city was related to the safety of the royal family.
더, 더 역겹고, 오방기 많고, 내가
Therefore, the duty of the gate guards were considered significant.
어,
The guard changing ceremony is reenacted on the basis of various historical records.
어,
各位游客，稍后将从两点开始，在胜利门广场举行哨马枪换岗仪式。
그렇지.
朝鲜时代哨马枪的重要任务是守卫宫城和都城大门以及王室的安宁。根据丰富的文史资料，再现了景福宫内举行的哨马枪换岗仪式。
어,
另外，从两点十五分开始，在光化门后开展哨马军服饰体验活动，希望各位游客积极参与。
그렇구나.
谢谢。
ご案内申し上げます。まもなくにじから朝鮮時代守門将交代儀式の再現行事が行われます。
어,
朝鮮時代宮殿の門 や首都を取り囲んでいる城郭の入り口を守ることは守門将の最も重要な任務で、王室の安全につながるため、その責任は極めて重いものでした。
아, 그게 매력이지.
ここキョンボクンで開かれる守門将交代儀式は、さまざまな歴史資料に基づいて再現しています。
그치.
なお、交代儀式の終了後、伝統衣装の体験コーナーでは、守門軍の衣装を着て記念撮影をすることができます。
그렇지.
たくさんのご参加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어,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중앙 어도와 관람선 밖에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행사 중 개인 소지품 분실 우려가 있사오니 개인 물품 안전 관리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제주도 있는 거야? 황실?
Ladies and gentlemen, to enjoy this ceremony, please stand behind the line or the center pathway.
어,
Make sure to keep your belongings with you at all times.
各位游客，为了使我们的活动顺利进行，敬请您在中央御道和观览线外进行观览。
옛날에 그
另外，在仪式进行当中，请注意随身携带的物品。谢谢。
ご観覧の際は広場の中央、または青い線の外側からご覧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申し上げます。また、広場内の混雑に伴い、お忘れ物が大変増えております。お手荷物の管理には十分お気をつけください。
지금부터 수문장 교대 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음.
조선시대 궁중에는 큰 북으로 신호를 알리는 형식으로 초음, 이음, 삼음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음. 어.
먼저 취타대 연주와 교대 수문군의 입장을 알리는 큰 북을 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guard changing ceremony will now begin.
어.
First, there will be the drum beats to signal the entrance of the gate guards.
아이고, 참네. 위험하다. 위험해.
各位游客，守门将换岗仪式现在开始。
위험해.
首先，击鼓鸣示，守门军入场。
ただいまより朝鮮時代守門将交代儀式を始めます。
어.
まず、軍楽隊の演奏と交代守門軍の登場を告げる太鼓が打たれます。
어. 어.
대구, 삼, 허.
그 전문직이겠다. 괜찮네. 아, 그래? 어. 슬쩍 담백하네.
조선시대 수문군은 취타대가 연주하는 북소리에 맞춰 앞으로 나아가고 징이 울리면 멈추게 됩니다.
어.
Along to the military band's performance, the gate guards are now marching in.
朝鲜时代的守门军 在吹打队的演奏下行进入场。
샬렌드 그 둘이 그 살라고 해.
朝鮮時代の守門軍は軍楽隊の演奏に合わせて移動します。
아, 그럼 저기 뭐 옛날 어른들처럼 저기 살림 차리면 되겠네.
관람객 여러분, 협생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부대 수문장의 지휘로 수문군이 협생문에서 행렬해 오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look at Hyeopsaengmun Gate. The commander of the gate guards is leading the troops.
各位游客，请看学生们，在守门将的引领下，军士们 正从 学生们行进入场。
아니, 구정 꾸며놓은 거 저기 그것도 다 이제 마지막 게 아니야.
皆様、협생문をご覧ください。
어, 속도가 금방으로 되면은 뭐 그래도 살게 하지 뭐.
ただいま交代守門将が率いる兵兵たちが登場 しています。
현재 출연자들이 착용한 옷은 조선 전기 십오 세기 복식으로 이 행사를 위해 문헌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The actors are wearing a uniform from the fifteenth century, which was manufactured based on various historical references.
멋지네.
出演者的服饰根据文献考证，在西元十五世纪朝鲜前期的服饰。
매력.
今、兵士たちが身につけている衣装は、時代考証をもとにして制作された朝鮮時代前期のじゅうご世紀服です。
어,
다음은 수문장 교대의식 준비를 위한 수문군 배치가 이어지겠습니다.
음, 그렇지. 드물지.
The gate guards will be placed for the preparation of the guard changing ceremony.
接下来，为了守门军换岗仪式的准备，军士们调集到岗位上。
続いて交代 儀 式を準備するため、守門軍が配置されます。
격은 그거는 저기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격. 격은 그거는 저기 격은 그 가정교육을 통해서 나오는 거다, 그거는. 어, 어. 아, 거기도 커피 마실 때 격을 차려, 차려가지고 마시잖아. 그래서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나는 저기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수문군이 수문장의 군령을 듣고 신호기의 움직임에 맞춰 이동 대형으로 배치되는 모습입니다.
커피 생활 했- 했잖아. 그 쪽에서 상당히 그 많이 빼도 가까워지고 멋있고
The gate guards are being arranged according to the commander's order.
원래 나는 그런 줄 잘 모르고 남자니까 술, 술에 대해서 좀
听 从守门将的指令，军士们调集到岗位上。
守門軍が移動するため、守門将の号令に従って整列しています。
바로 네. 그런 건 다 지나고 나이 먹고 내면 다 지- 지나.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뭐라 그럴까 그 속궁합 그게 맞고 그래야 된다. 그 둘이 저기 맞 둘이 다 맞춰 받겠지 뭐. 그런 구조 그 정도면 그 정도
지금 수문장의 지휘하에 수문군이 광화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옛날에 그때는 이제 누가 나는 그래서 가르쳐줘.
The gate guards are moving toward the gate under the commander's direction.
在守门将的引领下，军士们正前往光化门。
ただいま守門軍が光化門に向かって移動しています。
어,
다음은 당직 수문장과 부대 수문장의 근무 교대를 알리는 큰 북을 치겠습니다.
There will be the trumpets to signal the rotation of the shift.
여기 경복궁에서 대장들하고
现在击鼓鸣示，开始进行换岗仪式。
次は当直寸門将と交代寸門将の勤務交代を告げる太鼓が打たれます。
대구 삼, 하.
아니 그 테러 두 번 당하고 꼬라지 본 거지. 그 후유증이고 계시겠지. 아니 저번에 말씀하고 계셨잖아요. 신박 같다고. 그런 거 찾아오면 후유증이겠지. 그러니까 저기 애국 활동 그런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А одоо энэ царайнууд нь яг сонин шавар юм шиг санагдав.
여기 지금 저기 경복궁 위에 중간에서 소라 나팔 알지? 옛날 전쟁할 때 쓰던 거. 지금 소라를 가지고 나팔
지금 당직 수문장과 부대 수문장이 군호와 수문장패를 통해 서로의 신분을 확인하고 군례를 주고받습니다.
그걸 그걸 지금 위에 위에서 부르, 부르시고 여기 이제 그 깃, 깃발하고
The gate guards are checking their identity with the passwords and I D tags, and now exchanging salutes.
어 무관 모자 어 무관 모자에다가 꽁깃털을 달고 관우 같은 오돌도 저 사람 목 베는 거, 그다음에 뒤에 저 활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하고 소드
当值守门军和换岗守门军通过确认军号和 守 门奖牌，互敬军礼。
両寸門将 がお互 いの身元を確認した後、軍礼を交わします。
장검을 하고 활을 차고 우리 저기 저기 그 육사생도들 그 선배님들 지금 여기서
조선시대 수문장은 궁궐문 또는 도성문을 지키는 최고 책임자로서 왕실의 안녕은 물론 국가의 안위를 수호해온 중요한 직책입니다.
너 본인 친구 끝까지 책임지시네.
조선시대 광화문을 지키는 군사들은 병조에서 정병과 갑사를 차출하고 대졸 열 명을 차출해 지키게 했습니다.
그 출국하고 나면은 애프터 서비스를 안 해주는데.
보통 큰 문은 서른 명, 중문과 대문의 좌우 현문은 스무 명, 소문과 중문의 좌우 현문은 열 명을 배치했다고 합니다.
잘 사는 거야. 경기도에서 그 정도 살고 그러면 잘 사는 거지.
亚洲人。
어.
아, 그 정도 평수 대지에다가 잘 잘 사는 거지.
수문장의 구에 맞추어 좌문 군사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가 깃발로 신호를 합니다.
에이, 그러지 마봐. 여기 서울 같은 경우는 너도 알다시피 여기는 아우 나 사람들 거의 뭐 살 수 있는 공간이 적잖아.
수문장의 구에 맞추어 우문 군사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가 깃발로 신호를 합니다.
내가 너는 저기 성, 서울에서 사는 부자들도 그 공간이 아주 작, 작을 거야.
불을 마친 교대 수문장은 광문의 이상 유무와 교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광화문으로 이동하고 근무를 마친 당직 수문장은 퇴장을 위해 광화문 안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그런 큰 공간에서 살려면은 유지비가 많이 들어. 내가 봐라.
After exchanging salutes, the gate guards on duty will be moving outside the Gwanghwamun Gate for inspection.
동남아 그런 데 가면은 수영장 딸린 집들이 엄청나게 많아.
And the off-duty gate guards will be heading back to the square.
수영장 그 다들 관리비 얼마 나오는지 아냐?
结束军礼的守 门将为了检查换岗状态，移往光化门。
유에스 달러 천불이 나와. 혹시 이 정도 그 당시에
结束执勤 的守门将 为了退场，正移往光化门内侧。
약품 처리를 계속 하고 모, 모달을 계속 돌려야 되고 수질 관리를 해야 된다고.
軍礼を済ませた交代守門将は各門や交代の状態を確 認 するため 光化門へ移動し、勤務を終えた当直守門将は退場するため光化門の 内側を移動しま す。
수영장을 관리하려면 엄청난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무나 못 되거든. 관리를 엄청나게 하고 거기 이제 뭐 그 머리카락하고 사람 사람 때가 좀 이제 사람 몸에서 나오는 때는 엄청나게 좀 질기잖아. 그러면 저기 수영장에 들어가는 수영장에 들어가는 그 물제가 가장 좋아.
昨天还一直打哈欠，你看到吗？他一直打哈欠，那摸鱼，叫你看，好像有拍到，我等下给你看。
어, 수영장은 무조건 목재 타올 쓰고 그래. 그러면은 그 때가 안 타. 그렇게 코팅 어 그렇게 코팅 기술이 때가 안 타. 어. 그래 저기 제대로 된 부자 동네 가면은 목재 타월을 써. 근데 여기 한국에는 수영장 딸린 그 집들이 드물어. 그러니까 여기 한국에 있는 재벌들 같은 경우는 그 해외 나가서 홍콩, 싱가포르, 그 보스턴, 그 미국 쪽에 가가지고 엘에이 쪽 그런 쪽에 가가지고 저택을 사놓
이어서 수문장 교대의식을 마무리하는 큰 북을 치겠습니다.
There will be the trumpets to signal the end of the ceremony.
사놓잖아. 어, 나는 돌아다니면서 다, 다 봤기 때문에.
现在，击鼓鸣示，当值军士们退场。
음, 어떤 게?
それでは交代儀式の終了を告げる太鼓が打たれます。
대구, 삼, 호.
아, 그건 내가 전해들은 이야기.
我还是觉得他们是公务员。
嗯，我也觉得是。
어, 그런 거 한, 한 저기 삼십 분 뒤에 될 것 같아. 어, 여기 지금 내가 지금 촬영하고 있어. 어. 아니, 이걸 지금
说明他们平常就在新华旁边
나도 나도 부녀회원
然后他们会坐游览车过来这边表演。
항상 그 하늘에 정해져 있고 그런 거야.
끝까지 관람해주신 관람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수문장 교대 의식 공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watching. This is the end of the Gwangjang Ceremony.
非常感谢各位游客的观览，本仪式将到仪式。
以上をもちまして、수문神皇太儀式二次の行事を終了いたします。
한국문화재청에서 주최하는 수문장 교대 의식은 조선시대 전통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궁을 살아있는 전통문화의 체험장으로 활용하기 위해 마련한 지원행사로서 경복궁의 주관일이 매주 화요일을 제외하고 하루 네 차례 시행됩니다.
是吗？本来就大小不一样啊，厚薄不一样啊。
관람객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Presented by Korea Cultural Heritage Foundation, this reenactment event takes place four times every day except for Tuesday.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由韩国文化财团。